어, 야, 뭐야, 야, 먹었어. 맛있습니다. 딱 무슨 맛이냐면 빵, 케찹, 소세지.
왼쪽 왼쪽.
어우, 씨발. 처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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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양... 특별한 멘트 치지 않겠어. 노래 깔릴 것 같아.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후! 이게 썸네일이 될 수도 있어 진짜. 각이 너무 이뻐서 여기가. 여기까지. 여긴 어디냐면요, 미도리 게스트하우스라고 저희 이천십팔 년도 때 왔던 게스트하우스. 요 옆에 자전거 대여도 되고요, 뭐 전동 스쿠터도 있고, 그리고 사장님이 뭐 맛집 이런 거 추천도 잘 해주셔가지고 전반적으로 그냥 무난하게 오기 좋은 숙소입니다. 간단하게 소개를 하자면 화, 화장실은 겁나 미니멀합니다.
지금은 좀 엉망진창이긴 한데.
원래는 이렇게가 화장실이에요. 여기가 화장실이고 요 안에가 샤워실. 귀엽죠? 그 방은 저희가 짐을 조금 풀어놔서 지저분한데 딱 요게 답니다. 침대 하나, 둘, 에어컨, 창문. 그래도 있을 건 다 있다. 이 정도면. 그 이게 육만 오천 원이잖아, 그치?
응.
인당 삼만 원 꼴이니까 뭐 가격은 저렴한 것 같습니다. 숙소 나와서 저녁 먹으러 가는 길. 되게 고즈넉하죠? 차도 별로 없고 사람도 별로 없고. 근데 바닷가가 가까워서 그런가 바닷바람이 솔솔 부네요.
그리고 여기가 새가 많네.
음, 맞아. 아니, 영상에 담긴 게 없는데 매가 독수리인지 매인지 모르겠는데 겁내 많아요.
어,
가까이서 보면 와, 사이즈가 사람 뭐 상반신만한 정도? 울음소리도 좀 빡세고.
어, 맞아.
여기도 뭐 식당인데 열두 시까지 하네. 이게 많지는 번화가 막 이런 느낌이 아니라 곳곳에 그냥 식당가가 하나둘씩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동네 분위기가. 히타카츠 여객터미널인데 저희 나올 때랑 사뭇 분위기가 다릅니다. 딱 들어오고 나가는 시간이 딱 정해져 있어서 그런가 그 시간 지나면 그냥 횡. 이런 것도 있어요.
담배
담배 자판기. 신기하죠? 일 편, 이 편 재밌게 보셨나요? 삼 편에는 좀 맛있는 식당 위주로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해요. 여기야? <laughs> 얘기하다 보니까 도착을 했는데요. 근방에 새로 생긴 큰 약, 이자카야라고 사, 저희 미도리 사장님이 추천해 주셔가지고 옆에는 편의점이었고 여기 식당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큐베이. 편의점.
고마워. 여기 일본어 메뉴판이 있고요. 여기 이제 한글 메뉴판이 있는데 메뉴 한번 고르면서 소개시켜 드릴게요. 약간 대마도 사케가 있다고 해가지고 대마도 사케도 이제는 한번 먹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희 술 아귀들인데 좋은 안주와 함께.
그치.
좋은 사람, 좋은 안주. 이게 대마도 소, 소, 소추?
대마도 사케. 응, 대마도 사케.
사케였지, 사케. 그리고 이제 이 텁텁하면은 텁텁 국물 맥주 하나 때리고요.
お待たせしました。刺身盛り合わせです。店内です。はい、どうぞ。
아, 아 대박인데요, 비주얼?
저희가 시킨 메뉴 중에서 지금 두 개가 나왔습니다. 지금 뭐가 나왔냐면 모둠회랑 명란 계란말이 나왔거든요. 와, 이거 비주얼이 여기에 저희의 사케.
너무 잘 나오는데? 가보자고요. 문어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아, 우리 빨라서 다행이다.
음.
조지를. 음, 맛있다. 너무 대놓고 얘기하신 거 아니야?
세 번째 메뉴 볶음밥 나왔습니다. 저희가 저희가 거의 여행마다 볶음밥을 먹고 있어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하나 나왔죠? 저희 시킨 거. 천천히 먹으려 했는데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고
다 먹었어요, 저희.
배가 불러서 깔끔하게 다 먹고 갑니다. 더 재밌는 거 하러 갑니다. 재밌는 거 소화시켜야 되겠죠?
산책도 할 겸.
저희 멤버 무슨 멤버입니까? 힌트 드릴게요. 마카오 멤버입니다. 다음 장면 어디 한번 기대해 주세요. 아, 즐기기로 한 곳은 여긴데요. 어, 일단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서 찍을 수 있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이 오백 엔, 진 사람이 사백팔십 엔 정도. 가위바위보. 하나 내면 지는 거 가위바위보. 오케이.
어? 최소 금액이 있나?
뭔가 게임 방법을 찾은 것 같습니다. 여기다 넣는 것 같거든요. 천엔.
어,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나도 먹었는데
그래서 어, 떴어. 자, 뭐, 어, 여기 뭐 십, 십이라고 떴어.
떴어? 나도 됐나? 어디?
여기 십.
어, 그러네. 뭐 눌렀어? 어, 야, 뭐야, 야, 돈 먹었어. 아, 이게 코인으로 환전이 된 것 같아요.
아, 이게 코인이네.
너무 많은데?
가볼게요.
어떻게 하는 거야?
몰라. 뭐 눌러보면 알겠지. 어, 뭐가 눌러졌어. 어, 돈 땄어. 뭐가. 딴 거 맞아? 이제 뭐가 된 거 같거든요?
사, 사.
아, 뭐가 아니었어? 이 정도까지 나 농락한다고? 너무 확률이 극악입니다. 극악이에요.
그러니까.
저 이미 바닥 났습니다. 얘네 한 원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대충 느낌상 여기도 많아가지고. 이게 어렵네요. 역시 도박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또다시 깨닫습니다.
이게 뭐야?
순식간에 끝나버렸습니다. 순식간에. 뭐 없어? 야, 이건 오락실은 이런 느낌이에요.
어? 고양이 어처 어처구니.
밤에 되냐 나왔더니 잠깐 한 것 같은데 잠깐이 아니었나 보네요. 하, 가는 길에 맛있는 아이스크림 자판기에서 아이스크림 한 개 먹겠습니다. 천 원짜리 아이스크림 먹는다 생각하자. 천 엔짜리.
만 원짜리.
아, 아이스크림 자판기 종류 엄청 많고 콘부터 해가지고 맛도 많고요. 아, 근데 저는 좀 상큼한 게 땡겨. 지금 속이 아주 탑니다. 지금 돈을 잃어서 타는 건 아니고요. 지금 영하 이십사 도랍니다. 이 안에 들어가 있고 싶네. 여기 또 어떻게 나오는지. 공교롭게도 직전편에서 이런 걸 먹었어가지고. 오, 예, 어, 냉기가, 연기가 나오는데?
난 이백 엔.
네. 오, 그림이랑 똑같아.
어, 그러네?
취소 포장 없습니다. 그림이랑 똑같아요. 뽕따네, 뽕따.
저는 커스터드 푸딩 맛입니다.
그건 뭐요?
콘이네.
어, 그러네. 얘는 이거.
어.
부, 부피는 살짝 작긴 한데 <laughs> 이 정도면 뭐. 먹으면서 숙소로 가가지고 자야겠습니다. 뿅. 어, 충전 하나도 안 됐어. 큰일 났잖아. 대마도에서 이튿날 아침입니다. 컨디션 조절 잘 된 것 같아요. 지금 저희 차량 렌트할 때까지 시간이 좀 남아서 숙소에다 짐을 맡기고 간단하게 빵집 가서 빵 좀 먹으면서 커피 한 잔 때리려고 합니다. 근데 거기가 인기가 엄청 많은 빵집이라던데 빵이 있을까?
지금 열 시인데 한산하네요.
어. 응, 빵 냄새 나는 것 같은데? 빵 냄새 나는 곳으로 빵집 추정되는 곳으로 가고 있어. 설마 웨이팅이야? 여기는 맞네. 빵집. 응, 줄 서보자. 사람 많지 않으니까.
있다 있다. 소세지 빵이랑 소바빵은 없는 것 같아, 그치? 저거 소바 아니지, 햄버거지.
어, 이거는 햄버거. 샌드위치 종류도 있고요.
소바는 다 팔렸어. 그치? 이게 제일 그래도 무난한 소세지 빵, 그지?
소세지? 그치.
이거 하나씩이랑.
이건 뭐야, 이거는?
어, 프렌치 토스트다 이거. 뭐 궁금한 거 있어? 그리고 검은검은한 게 보여. 마지막 희망. 카레빵. 오호, 난 이거 먹어야지.
이거.
프렌치 토스트 하나랑 카레빵까지. 빵이 되게 통실통실 맛있어 보인다고. 이거라 됐을까? 깔끔하게 빵 구입했습니다. 카페는 저 아래쪽에도 있더라고. 아까 위쪽은 문 닫혀 있더라고. 근데 이 카페에서 먹을 수 있을까? 먹고 목 막혀 죽을 것 같은 상태로 카페에 들어가서 아메리카노 빨까? 순서가 안에서 못 먹는다 치면, 그지? 내가 앞에 앉아서 죽기 직전까지 목을 막히게 하고 <laughs> 들어가서 시원하게 하면서 싹 빠는 느낌으로. 한 십 분 정도 걸어와가지고 카페에 왔는데요. 닫혀있어? 두둔. 칠월 삼십일일까지 뭐 summer vacation이신데요? 밸류마트 올라가면서 일단 거기서 커피 하나 사야겠다. 노포 감성인데? <laughs> 이건 했고. 아, 근데 이게 야끼소바 빵을 사려고 했는데 아, 아쉬워요. 야끼소바는 없어가지고 핫도그 빵.
오픈이 몇 시길래, 씨.
여덟 시.
여덟 시?
일단은 소세지부터. 그나마 남아있던 게 이거니까. 아, 소바빵 인기가 진짜 좋구나. 여덟 시부터 먹는 사람들 많구나. 그래도 금요일이다 이건가? 음, 냄새 좋다. 맛있습니다. 딱 무슨 맛이냐면 빵, 케찹, 소세지. 그 맛, 그 맛 다 나요.
소시지 빵.
제가 모든 맛이 다 나. 자판기가 있는데 가지 못하겠다. 이게 음료 자판기가 가깝거든요, 사실. 이렇게 부, 저 앞에 있는데요. 저기까지 가기도 힘드네요. 저희 미들 구석이 카페밖에 없는데 큰일 났습니다. 물 데가 없네요. 우체국 가서 에어컨 바람 쐬기 이런 컨텐츠. 와, 전멸이야. 아, 아니다. 열렸네 이제 저쪽 항구 쪽은. 열 시부터 열나 보다. 저는 너무 많이 내려왔는데? 아, 못 봤어 근데 나 오면서.
나도.
아, 이거 궁금했다. 카레빵. 약간 호빵맨의 카레빵맨 같은.
음,
카레?
고로케를 조금 도너츠 빵에다가 고로케 넣은 느낌? 마, 맛있네. 매운 카레가 아니야. 순한 카레야. 그리고 한국은 좀 맵잖아.
그치.
그리고 순둥순둥하네 맛이.
프렌치 토스트 겉에 연유 뿌려져 있고요.
이게 계란물 입혀서 반죽한 거 아닌가?
설탕, 설탕도 뿌려져 있네요.
약간 노리끼리한 게? 이건 누가 봐도 실패 없는 선택이었어. 빵 맛집이다. 인정. 동네에 있었으면 자주 왔을 것 같아요.
맛있네.
저희가 사용한 흔적, 흔적 없이 깨끗하게 다 정리하고 이제 카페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희가 카페 가려고 잠깐 내려왔던 곳은 현지 분들 사는 아파트, 맨션 이런 것들이 좀 있어요. 여기는 진짜 한국 분들은 거의 안 오십니다. 왜냐면 관광지가 없거든요, 이쪽엔. 앞에 하천도 있어가지고 수량이 좀 가물었긴 한데 물은 되게 맑아 보여. 대마도는 이런 느낌이 좋아요. 이렇게. 이제 렌트카를 빌릴 시간이 돼서 카페에서 나왔는데 가는 길에 보이는 앤티크한 공중전화 박스 한번 렌트를 하고 찍어 보겠습니다. 저희가 예약한 유유 렌터카인데요.
ですけど、シーディーダブリューとはタロ別で、スクラッチフルカバーのエヌオーシー。
네. 뭐 말은 안 통하지만 거의 의역이 다 됩니다.
はい。こちらがチャボのカードですね。チャーナンバーとカカオトーク。
아,
スクラッチなどしたときはこちらから連絡してください。
아, はい.
はい。こちらですね。
아리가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저희가 렌트한 차량입니다. 어, 소형차로 보이고요. 경차인지 소형차인지는 모르겠는데 네, 검은 색깔이네요. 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지금 역시 일본은 차 운전석이 오른쪽에 있죠. 우측 통행입니다. 아, 좌측 통행이죠. 차 내부는 이렇게 돼 있고요. 지금 설명 듣고 있네요. 이 정도? 그렇죠. 그렇게 좁진 않아요.
이게 방향키가 이거고 이게 와이퍼, 시동 켜져 있고 방향키가 어, 저쪽 봐줘.
왼쪽으로 가야 되지, 그치? 처음이니까. 안 와, 안 와. 왼쪽, 왼쪽.
아우 씨발, 한치만 이백원에.
처음부터 역주행하죠.
<laughs> 어 그러네. 야, 나 너무 자연스럽게 역주행했다, 그지?
어.
바보인가 봐. 와,
메타세콰이어 느낌.
숲세권이다, 숲세권. 인, 또 차도가 되게 좁아가지고 마지막에 세우면 좀 빡빡하겠다 여기. 최대한 빨리 지나가 봅시다. 식당 가서 한번 또 찍어보자고요.
네. 학교예요. 폐교.
폐교를 개조해서 만들었다 하더라고요. 어, 귀엽네요.
아, no, no, no. No? 브이로그. 네. 이제는 먹었으니까 또 소화를 시키러 가봐야겠죠? 가는데 한 시간이 걸린다 하네요. 자, 이제 일 초. 제가 일 초 만에 한번 넘겨드릴게요. 얘가 얘기했으니까. 어! 아, 어? 야, 어, 어, 나 양말이 없어졌어. 잠깐만. 순간 뭔가 잘못됐다, 이거. 아, 제가 찾아오긴 했는데 뭐가 빠졌네? 오.